제가 가장 행복하고 평화스러웠다고 생각하는 점은 저는 이러한 일터에서 귀가하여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을 때 포근함을 느끼고 가족들과 대화하며 미래지향적인 애들의 설계를 같이 들어줄 때 가장 행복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 아울러 저도 여가 시간을 활용해 산책길에서나 여러 그부들과 어울려 장기 한판 두고 있을 때 그때야말로 가장 행복함을 느끼며 풍족한 우리 사회의 여러 모습을 볼 때 그야말로 만족감을 느낍니다. 27일 임진각 평화누리에서 만나요.